안녕하세요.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최창우 트레이너입니다. 자, 오프라인 모임을 올린 지가 벌써 이제 일주일 정도 됐는데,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그 오프라인 모임 그 신청해 주신 분들이 백 분이 넘어요. 백 분이 넘어서 저희가 이십 명을 추려서 그 초대를 한다고 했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저희 선생님들끼리 어느 정도 회의를 하고 운동으로 어느 정도 몸의 어떤 잘못된 부분들을 개선해 줄 수 있는 분들을 이번 오프라인 모임의 대상자로 뽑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통증, 너무 통증이 심하다거나 뭐 또는 신경 문제, 그 다음에 아니면 뭐 극상근 건염이라든가, 그 다음에 슬랩이라든가 이런 좀 약간 염증이라든가 병원에서 치료받아야 되는 부분들의 어떤 분들은 다 배제시켰어요. 왜냐면 저희가 운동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그런 통증을 심각하게 통증으로 문제가 있는 분들은 사실 먼저 병원 가서 진단받는 게 먼저입니다. 그리고 병원 치료를 받고, 그리고 나서 어, 병원 치료를 받은 후에 어느 정도 염증이 개선되고, 그리고 나서 괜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을 통해서 다시 그 어떤 염증을 일으키거나 그 통증을 유발하는 그런 잘못된 패턴의 동작들, 이런 것들을 저희가 관찰해서 그것들을 개선해주는 운동을 시키는 거는 저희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오프라인 모임 때 그런 아까 말했던 것처럼 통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많이 어쨌든 배제를 시켰고, 요번에 모이는 분들을 어쨌든 지금 이십 명을 추리는 가운데 너무 많기 때문에 사실 제가 또 일일이 또 전화를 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아니고, 아니 그러니까 이번에 오시는 분들 말고, 오시는 분들은 오히려 매니저가 전화를 하고 있고, 어, 오시지 못하실 분들을 제가 전화 드려서 일일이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지 얘기 들어보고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지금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고요. 어, 한 분 통화할 때마다 한 최소 한 십 분에서 이십 분은 걸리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도움 되, 조금이라도 도움 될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리려고. 근데 어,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음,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거의 거기까지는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리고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좋은 양질의 어떤 오프라인 모임을 위해서 준비를 잘 하고 있으니까요. 어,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음, 솔직히 많이 기대되고, 그 다음에 그렇기도 기대도 되긴 하지만 사실 좀 두렵기도 해요. 왜냐면 실제로 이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만나서 진짜 제대로 된 어떤 운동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어, 그런 내용들이 미비하지 않을까, 그 다음에 본인들, 그 우리 오시는 분들이 원하던 것들을 다 가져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그래도 나름 준비해서 어, 별 차질 없이 행사를 마무리했으면 좋을 것 같고, 어, 정해지신 분들, 이미 정해지신 분들은, 이미 전화가 가신 분들은 갔어요. 이미. 그러니까 통과되신 분들은. 제가 지금 아까 말한 것처럼 하고 있는 건 통과가 못 되신 분들, 그리고 약간 보류되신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 연락드려서 어쨌든 지금 마지막 그 인원을 다 채우기 위해서, 이미 제가 봤을 때 통과한 인원도 꽤 돼요. 근데 이제 더 수렴하기 위해서 어, 전화로 조사를 하고 있으니까요. 어, 통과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셔서 오프라인 모임 때 정말 어, 같이 그 질문도 하고, 그리고 궁금한 부분들을 좀 많이 해소해 줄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많이 어쨌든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사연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게끔 영상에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저의 그런 운동에 대한 뭐 지식들, 뭐 깊다고 말하지도 않고요. 어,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까지 어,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요. 잘 봐주시고 항상 건강하게 운동하시고요. 안 다치게 운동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지금까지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최창우 트레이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